이잖아요.
네.
굿바이 2018인데 이제 다 가는데 다 가는 마당에 이제 Hello 2019 해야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때 정말 괜찮은 아이템 저희가 세일 방송으로 보여드리고요.
음. 음.
요 네이비 컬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저는 요 레터링이 들어가져 있는 요 부분 또한 요렇게 금박으로 돼 있어요.
음.
요렇게. 근데 이 부분 자체를 아예 요렇게 보시면은 이 안에가 꺼슬거리는 거 없이 매끈매끈하게 돼 있어서 걸리는 것도 없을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보시는 요 상품 같은 경우는 만져보시면 촉감이 완전 예술.
음. 보들보들. 네.
손에 녹을 정도로 완전 부들부들.
음.
drape성은 뭐 끝내주고요. 그냥 이렇게 툭 흘러주는.
그쵸. 음.
그리고 저는 뭐 울이나 캐시미어 가격도 비싸고 뭐 워낙에 뭐 천연 소재로 좋은 것도 알지만 뭐 가격보다도 부드러움 때문에 오히려 요런 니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리고 탄성이 진짜 좋아요.
음.
체형을 커버하려면, 그리고 내가 입었을 때 쬐는 거 없이 답답함이 없으려면 결국은 이렇게 탄성 좋은 니트를 입으시는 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탄성 정말 좋고요. 지금 그레이 컬러 인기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59,000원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 그레이랑 네이비를 받았어요.
네. 네.
그러면 이거 드라이 맡겨야 돼요?
아우, 아니요. 드라이 맡기실 필요 없이 단독 손세탁까지 할 수 있어요.
네. 좋네, 좋네.
그러니까 니트를 비싸게 주고 사서 계속해서 비싸게 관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조물조물 손세탁하면 되니까 관리가 너무 쉽고요.
네. 네.
손세탁하고 나서도 얘는 새 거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네이비 컬러는 공통으로 받아보실 건데요. 그러니까 두께도 약간 톰톰해가지고 너무 얇게만 하면은 그게 날씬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온몸에 굴곡들이 드러나게 되거든요. 근데 이중직으로 따뜻하면서도 몸의 라인 싹 커버해주죠. 약간 금사의 원사로 포인트 딱 들어가 있고 기장감도 Y존 충분히 가려주는 기장감이어서 요거는 팬츠 입을 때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거 그냥 기본적으로 저는 겨울에는 요 니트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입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세일해서 <laughs> 하나 더 살 거고요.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이 가방까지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700분 동시에 주문 중이세요.
네.
아이보리 같은 경우도 저는 요게 오히려 약간 니트 쪽에 천연 쪽으로 가면 오트밀 컬러가 있잖아요.
음.
오트밀 컬러로 오히려 약간 대체하면서 입을 수 있는 옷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이런 선데이라는 요 레터링 자체도 가슴 쪽에 상변 쪽으로 딱 올라가져 있어서 사람이 전체적으로 위로 이렇게 싹 마치 이렇게 좀 리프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음. 네.
그리고 요거 보여드리려고 안쪽에. 요 안쪽에도 다 이중직으로 돼 있어서 제가 진짜 따뜻하다 그랬잖아요.
음. 음.
요거 하나 입고 그냥 울코트, 그냥 김서령 코트 입고 다니는데 너무 따뜻한 거예요.
그쵸.
다른 사람들은 옆에서 막 벤치 코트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막 다 쓸고 다니는데 그냥 우아하게 요즘 송년 모임도 많고 그냥 요 레터링 니트에다가 김서령 코트 하나 툭 걸쳐주니까 고급스러움도 있고 따뜻함까지도 다 챙겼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근데 보시면 아이보리 톤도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딱 됐을 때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거든요.
네. 화사해 보여요. 네. 네.
그레이를 되게 깨끗한 맛에 화사한 맛에 입는다면 요 베이지는 조금 고급스러운 맛으로 이렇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음. 네.
요거 예쁘죠? 이것도 데님에 되게 잘 어울리네.
이쁘네요. 음.
그리고 웜 그린 같은 경우는 이제 곧 다 솔드 아웃 되겠네요.
네.
이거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웜 그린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네요.
음.
7788은 이미 매진됐고 5566도 지금 주문이 가능한 상황이지만 지금 꽉 차 있어요.
음.
주문량 5566은 꽉 차 있는 상황, 곧 다 매진이 될 겁니다. 웜 그린은.
네.
요렇게 해서 컬러를 선택을 하시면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일지 선택을 하시면 무조건적으로 니트 두 벌 요렇게 공통을 받아보시는 건데 저는 요거 입으면서 그냥 부들부들 맨들맨들 어머 내가 속옷을 입은 거야 만 거야 하는 생각이 정말 들 정도로 아주 부드러워서 아주 부드러워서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어.
되게 그날 가벼운 아우터 하나, 되게 가벼운 신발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면 신고 다니고 하면 되게 기분 좋은 날 있어요.
음.
뭔가 이렇게 내가 다니는데 막 돌덩어리 하나 이렇게 막 입고 이런 게 아니라 아주 그냥 사뿐사뿐 가뿐한 느낌이 드는.
음. 네. 아우, 이고지고. 음.
왜냐하면 저도 이제 나이 한 살 한 살 들어가면서 느끼는 게 생각이 참 많아지고요.
음. 음.
해야 될 것도 참 많아지고 잊어버리는 것도 너무 많아져요.
음.
너무 복잡한데
음. 음.
내가 이거 코트, 이거 니트 막 신발 무게까지 막 계산하면서 그거 너무 싫더라고요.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근데 그럴 때 아주 가볍고 촉감이 좋으니까 저는 집에 약간 좀 이렇게 정전기도 나고 약간 타닥타닥한 그런 무스탕도 있고요.
음. 네.
조금 무거운 양털 코트도 있는데 무조건 그렇게 약간 두꺼운 거, 약간 무거운 거 입어야 되는 날도 있잖아요. 일단 아우터로 사놨으니까.
음. 네.
그럴 때 저는 안에 무조건 레터링. 왜냐면 가벼우니까.
음. 음.
입으세요. 입으세요.
네.
저희가 구성을 더 보여드리면 요거 갖고 당겨야 되겠다.
음.
이렇게.
<laughs> 여기 하나씩 들고 있어요.
<laughs> 네이비 컬러는 공통으로 다 드릴 거예요.
음.
길이도 너무 좋고 지금 700분 고객님 함께 하시는데 종료 시간은 이제 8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
네.
이제 보시면서 주문하시면서 저희의 얘기를 들어주셔야 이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지금 뭐 솔드 아웃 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가 굿바이 생방송 2018년도도 굿바이 하면 다시는 안 와요.
음. 음.
이 상품 생방송으로 다시는 못 보세요.
네.
지금 보시는 요 그레이 컬러 제가 입고 있었던 그냥 만지면서 그냥 아주 촉감이 어쩜 나 이렇게 부드러운 거 최근에 만져본 적 없어요.
음. 음. 야들야들 보들보들.
너무 부드럽다.
그러니까요. <gasps> 그러니까 니트가 까슬거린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으실 거예요.
와. 네. 그리고 심지어 두께감도 보시면 도톰해요.
네. 음.
도톰해서 요게 심지어 이 탄성을 얘기하는 이 도톰한 게 이렇게 신축성이 있다니까요.
어머머.
근데 이렇게 하면 안에가 막 크랙이 생기거나 훤히 들여버리는 거 하나도 없는 게 이중직이에요.
음.
이중직. 이렇게 <laughs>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웜 그린 컬러는 2분 내로 전체 매진이요.
음. <laughs> 네. 매진 되겠습니다.
2분 내로 웜 그린 컬러는 전체 매진인데 손세탁 가능하고요.
네.
넥선이라든지 소매 부분 요렇게 보시면은 진짜 쫀쫀해요. 진짜 쫀쫀.
쫀쫀하게.
네, 우리 담당 PD가 바로 넘어가래요.
네, 아이보리 컬러로.
이거 아이보리. 아이보리.
아이보리 컬러도 안쪽에 버건디로 이렇게 레터링 싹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없어.
진짜 색감 자체가 따뜻해 보이는 약간 진짜 포근한 느낌의 크림 컬러?
네.
이중직으로 돼 있는 거 확실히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도 다 날씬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으세요. 신축성 기가 막히고. 그러면은 요런 백까지, 에코퍼 백도 상품평 한 줄 남겨주시면 요거 드립니다.
다 챙겨드려요.
그럼 네.
정말 지금 그래서 낮 시간대에 우리 고객님들이 얼마나 계실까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3시군요.
네.
오후 3시 시간에 700여 분 고객님들 함께 하세요. 700분.
<gasps>
지금 동시에 수화기 들고 계세요. 모바일에 이용하시면 훨씬 더 좀 수월하게 쇼핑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일명 찰떡 니트, 일명 쫀쫀 니트.
네. 쫀쫀하고 찰떡 같고 촉촉하고.
뭔가 쫀쫀 니트 좋다. 쫀쫀 니트. 아주 쫀쫀하게 요렇게 코트에 매치를 요렇게 할 때도요.
네. 네.
저는 요렇게 요 그레이를 평소에도 입고 다니다 보니까 참 내 옷 같고 편하고 좋네요. 이렇게 할 때.
<laughs> 너무 이뻐요.
제가 늘 요 그레이 컬러 입고 다녀서 미팅 때도 뭐 입으실래요? 하면은 <laughs> 그레이.
그레이. <laughs>
내가 입고 다니는 걸. 왜냐면 제가 이거를 활용도를 해봤잖아요. Rabbit fur 안에도 받쳐 입어봤고 무스탕 안에도 받쳐 입어봤고 요거를 캐시미어 안쪽에도 받쳐 입어보니까 이 소재가 왜 겉에 캐시미어나 퍼 제품 입을 때 안에 니트 되게 은근히 신경 쓰이는 거 아세요? 이게 버팅이 나니까 너무 잘 매칭이 되는 거예요. 너무 잘 매칭이 되고 부드럽고 그래서 요렇게 잠시 뒤에 보여드릴 김소령 니트하고 같이 요렇게 입으셔도 좋고요.
네.
종료 시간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5분. 요거는 주문하시는 전 고객님들께 상품 평시에 다 챙겨드릴 텐데 요렇게 하고 다니셔도 좋겠다.
아, 이쁘네요.
요렇게 레터링 니트 입으시고 요거 딱 들고 요렇게.
<gasps> 그쵸.
그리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공통으로 드리는 것도 코트 안쪽에다 요렇게 이것도 드리니까 코트 안쪽에다 요렇게 받쳐 입으면 요것도 괜찮다고요. 요렇게.
시크하게. 그 네이비 컬러도 얼굴을 좀 이렇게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컬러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블랙 대용으로 요렇게 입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요 네이비 컬러도 괜찮거든요.
예쁘네요.
괜찮아요. 둘 다 드려요.
네.
둘 다 드리니까 두 개 다 대본 거예요.
네.
근데 정말 아쉽게도 이제 굿바이 생방송, 요 아이템들은 이제 생방송으로 더 이상 보실 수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자, 웜 그린은 매진이 됐고요.
<laughs> 네. 네.
오늘 준비 수량. 그레이 아이보리 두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 두 컬러를 선택하시면은 네이비는 공통으로 가서 총 두 벌을 받아보시는 거고요. 상품평만 한 줄 써주셔도 에코 밍크퍼 백을 전 고객님들께 드리겠습니다. 근데 가격도 오늘 세일하는데 이런 진짜 사은품 이런 선물까지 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가격 보세요. 두 벌 드리는 가격 맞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10,000원 인하 세일해서 59,000원에 이렇게 좋은 구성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지금도 400여 분, 500여 분 함께 동시에 주문 중이신데요.
네.
10,000원 할인이 들어가지는 그랜드 세일은 이제 저희가 준비한 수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 인하를 조금 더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네.
대신에 이제 수량이 거의 없으니까 이제 이 방송이 끝나면 보여드릴 수 없는 부분 때문에도 가격적인 혜택을 제이코닉 측에서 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 컬러가 인기가 진짜 좋네요. 요런 톤 되게 찾으셨죠, 고객님?
그러니까요.
아우터들 입으면서 블랙에 체크에 안쪽에 좀 요렇게 깨끗한 거, 그렇다고 막 화이트를 입자니 좀 그렇고, 근데 화이트의 느낌은 선데이로 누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그리고 나서 바탕은 그레이로. 근데 정말 따뜻하고요. 신축성 좋고요.
와.
그리고 부들부들부들부들 완전 이거 진짜 부드럽지 않으면 저에게 꼭 얘기해 주세요.
부들부들부들.
진짜 부들부들.
네.
그리고 신축성은 정말 와, 이 정도로 신축성 좋은 니트 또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신축성도 좋은 요 그레이 니트 무조건적으로 공통으로 받아보실 거고요.
네.
그리고 요렇게 해서 폼폼이까지 상품평 남기시면 다 챙겨드려요.
그쵸.
요렇게 아주 괜찮죠, 이 구성.
요렇게.
근데 오늘 가격을 보면 짜잔, 59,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까지도.
짜잔. 네.
아, 진짜.
오늘 너무 혜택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세일하죠. 거기다가 전고객 증정해드리는 상품평 이벤트도 하죠. 오늘이 지나면은 더 이상 만나볼 수 있는 생방송이 없기 때문에 10,000원 인하 세일할 때 지금 2분 남았을 때 선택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웜 그린은 지금 매진이 된 상태고요. 그레이 하실지 아이보리 하실지 선택하시면 네이비 컬러는 공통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벌을 59,000원에 거기다가 상품평 써주시면은 에코퍼 백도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정말 부드럽고요. 색감도 정말 예쁜 컬러, 따뜻한 컬러, 그런 컬러여서 아우터라든지 아래 팬츠랑 매치해서 입기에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진짜 내 몸에 찰떡 같으면서 쫀쫀하고 늘어났다가 돌아오는 그 탄성까지 좋은 그 제이코닉의 레터링 니트 2종 세트는 더 이상 생방송으로 만나보시기 어려우니까요. 1분 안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